예, 이제 우리 자녀들이 방학을 했습니다. 방학을 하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아주 분주해지는 그런 때가 이 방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집에도 이렇게 방학을 하니까 이제 학교 급식을 늘 이렇게 먹던 친구들이 집에 있으니까 뭘 먹어야 되나, 또 오늘은 또 뭘 하고 시간을 보내야 되나, 이것이 아주 또 고민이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웃과 잠깐 만났는데 서로 그래도 이번 방학이 짧잖아요 하고 서로 위로를 하고 그랬습니다. 저도 직업적인 환경 때문에 또 집에 같이 또 있는 시간들이 많은데, 낮에 이렇게 방학 그 학교 학기 다닐 때는 사모와 제가 월미산을 세 바퀴는 돌았는데 요즘 아이들 데리고 가니까 두 바퀴밖에 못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경이 쓰이는 거죠. 점심 식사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오늘은 뭘 먹어야 되나 해서 저희 집에는 국수를 대형으로 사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별미를 비빔면을 해 먹자, 잔치국수 해 먹자. 그래서 TV를 보니까 또 들기름 국수도 나오고 카불면도 나오고 그 다양한 레시피를 배워서 함께 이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수가 떨어지면 이제 수제비를 할 참입니다. 예, 수제비가 떨어지면 다시 국수로 돌아갈 <laughs> 계획인데, 여러분 어떻게든 방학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자녀가요, 우리 엄마는 꼭 내가 다니는 교회 다녀야 된다 했던 그 자녀의 어머니는 지금 새가족 교육 받고 있습니다. 뭡니까? 어떻게 하면 그래도 우리 아이의 마음을 또 생각하고 하는 부모의 마음 때문이었겠죠. 또 성경 캠프 간다고 우리 자녀들 간다고 또 티셔츠까지 맞춰주는 부모의 마음도 또 있고요. 또 어느 아버지는 한국 유통에 어느 과일이 맛있다고 돌아가실 때는 꼭 사서 딸이 먹고 싶어 한다고 또 가져가시는 아버님도 계시고, 또 못 배워서도 부모님은요, 나는 못 배워도 내 자식을 어떻게든 키우려고 어쩌면 분에 넘치도록 교육비를 지출하시는 부모님들의 마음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내 딸아이가 화장을 하고 하니까 나는 그래 비싼 거 못해도 내 딸의 피부가 걱정이 돼가지고 일부러 비싼 거 사주는 부모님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자식이 먹고 싶다 하고 또 가고 싶다 하고 또 보고 싶다 하고 또 뭡니까, 갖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든 이 부모의 마음은 그냥 못 넘깁니다. 그것을 마음에 자꾸 담아뒀다가 어떻게든 이루어주고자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다. 할 수 있는 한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 마음은 부모의 모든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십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명령은 있어도 내 자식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은 따로 없습니다. 안 해도 알아서 하니까, 그죠?
부모 공경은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하신 것 같고, 자식을 사랑하라는 것은 안 해도 알아서 하는 본성이니까 하나님께서 따로 말씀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보면 저나 여러분들도 그런 사랑으로 여기까지 서 있고, 또 우리들도 그런 무조건적인 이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부터 이미 불어넣어 주신 마음이고, 그리고 가장 하나님을 많이 닮은 마음이 부모의 사랑이다. 부모의 마음은 하나님을 가장 많이 닮은 본성이다, 형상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예수님은 이 부모의 사랑을 빗대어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마음을, 그러면 하나님이 부모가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하듯이 하나님이 너희의 기도를 외면하실 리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너희도 부모가 돼보니까 자식에게 좋은 것 주고 싶지 않냐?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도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것 주고 싶어 안달나 계신 분이시다. 자식이 원하는 거 있으면 그걸 안 해주는 순간부터, 그것을 아는 순간부터 온통 그에 대한 마음을 쓰는 것이 부모의 본성인 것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도 너희의 마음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다 알고 계시고 할 수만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기를 원하신단다. 그러니 기도하려무나. 한번 기도했지만 안 되더라고 포기하지 말고 또 기도하고 응답해 주실 때까지 또 기도하려무나. 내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알겠냐? 하나님은 결단코 너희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확신이 내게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꼭 기도하려무나 하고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은 목회자가 여러분의 권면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신 성자 예수님이 기도에 관해서는 누구보다도 많이, 누가 어느 누가 기도에 관해서 많은 말을 한다고 하고 수많은 책을, 기도에 관한 책을 썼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가 아무리 많은 기도의 시간을 들였다 해도 예수님만큼 기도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만큼 기도를 받으시는 성부 하나님을 이해 잘 알고 있는 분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해주시는 거예요. 기도에 있어서는 전문가가 예수님이잖아요. 우리들 세상에 세미나, 비싼 세미나는 1,000만 원씩 한다잖아요. 몇백씩 하고 1,000만 원씩 한답니다. 저는 어디 그런 데가 있는지 듣기만 들었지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인가 이런 사람은 투자자를 만나려고 조언을, 지혜를 들으려고 점심 식사를 하려면 55억을 내야 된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얼마의 값을 지불했냐? 금 120달란트를 냈습니다. 금 120달란트는 2천억이 넘는 금액이랍니다. 지혜를 들으려고. 지혜의 무게가 그래 큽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는요, 가장 정확한 지혜, 지식을 가지신 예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듣고 가볍게 여기는 것일까? 우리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종교개혁자들의 한편으로는 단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괜히 성경책을 번역해가지고 너무 쉽게 성경이 손에 쥐어지니까 성경책이 굴러다녀도 그것이 귀한 줄 모르고 있는 우리의 마음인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하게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예수님이, 그 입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그 진실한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은 세상이 다 사라져도 영원하신 그 말씀, 진리의 말씀을 하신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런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하고 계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똑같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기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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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인 겁니다. 세 번이나 강조했습니다. 왜 강조하셨을까요? 기도하라 해도 잘 안 하니까. 그죠? 너무 안 믿으니까. 한 번만 하면 잘 안 믿으니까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또 다른 의미로 너희가 기도했지만 응답되지 않으면 내가 책임질게. 너희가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으면 내가 책임질게. 그 말씀인 것이죠. 예전에 주일학교 때 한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지금은 중학생들이 되었을 때, 그때 제가 기도에 대해서 설교를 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그렇게 설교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희 집에 아들과 함께 어디 갔다가 볼일 보고 오는 길에 이제 학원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10분 정도 남았는데 갑자기 뒤에서 아이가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뭐하냐 하니까 오늘 학원에 안 갈 수 있도록 기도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웃으면서 야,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는데 충분한 시간 안에 이 차로 도착할 건데 그런 기도 하나님 들어주시겠냐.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 이제 충분한 시간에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뒤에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차량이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석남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 고가 다리에서. 근데 갑자기 사거리에서 신호를 받고 이제 풀리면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도로 중앙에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차량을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라디오를 켰더니 민방위 훈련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20분 동안 길에서 꼼짝도 못하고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결국 엎드려 기도하던 아이 소원대로 학원은 늦어져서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문의 일패를 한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그것이 기도해서 된 일인지 우연으로 된 일인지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근데 최근의 일입니다. 아이가 이런저런 시간을 통해서 또 학원에 가져가야 숙제를 준비 못했습니다. 평소에 대해왔던 그 학원 선생님이 너무 엄하시니까 분명히 이 숙제를 해가지 않으면 혼내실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 숙제 이런 거예요. 학교에서 진도가 나간 만큼 그 문제지를 스스로 풀어서 확인만 하면 되는 건데 그걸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순간 아이의 마음에 유혹이 찾아온 거예요. 내가 문제지를 풀어 나온 만큼만 학교에서도 수업 진도가 나갔다고 할까? 선생님, 그래도 어차피 선생님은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정직하게 다 못했다고 하고 선생님께 혼나도록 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작은 일로 거짓말할 필요 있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괜히 아빠한테 이야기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푹 자고 내일 정직하게 선생님께 말씀드려. 아빠가 책임질 수 있어요. 기도하자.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죠. 하나님, 선생님께 내일 정직하게 말씀드렸을 때 선생님이 넉넉하게 이해해 주시도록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내심 저의 마음에 걱정이 찾아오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학원 선생님이 혼을 내시면 아이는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하나님을 이제는 다시는 안 믿을 것 같은데, 그래서 더욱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학원을 다녀온 아이에게 제가 오자마자 바로 물었습니다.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선생님이 뭐라 하시더냐 하니까 아이의 대답이 선생님이 오케이 콜 하셨답니다. 그래서 염려한 일은 일어나지 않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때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신경 쓰지 않아야 될 일도 이렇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시간 통해서 그걸 배우기 원했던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라는 것. 오늘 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저희 이제 주일학교에 친구들이 다 캠프에 가지만 올해 최민희라는 친구는 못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할머니의 종교가 다른 종교가 특심하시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아빠에게 물었더니 안 되라고 퇴짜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시간 때 우리 그래도 기도해보자. 아빠의 마음은 열리고 엄마의 마음은 열리고 기도해보자. 할 수 있겠냐? 예, 알겠대요. 그러면서도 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미 퇴짜 맞은 허락을 또 어떻게 맞을 수 있을까? 그래서 계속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죠. 어제는요, 미니와 효원이란 두 친구가 서로 돌아가면서 하나님 꼭 캠프에 갈 수 있게 우리 엄마 아빠의 마음은 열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답니다. 서로 돌아가면서. 오늘 아침에 얼굴을 봤는데 어떻게 됐냐니까 가도 된다고 허락해 주셨대요. 어리지만 그 작은 기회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저희들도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열어주신 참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 하면서 조건만을 자꾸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현실적인 이유를 가지고 주저앉아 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기도할 힘이 없을 때는요, 조지 뮬러 목사님의 일기책을 늘 봅니다. 그러면 힘이 나요. 왜냐하면 뮬러 목사님이 5만 번이나 기도 응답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야, 이런 분들을 본받아야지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무엇 때문에 이분의 일기가 좋냐면 이분에게도 낙심이 찾아올 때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일기에 되게 많아요, 그런 일이. 전에 같았으면 이때쯤이면 하나님 역사하셔서 변함없이 도와주셨을 텐데 왜 이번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실까? 내가 그동안 믿어왔던 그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착각했던 것일까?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찾아오는 것이죠. 내가 걸어간 이 길이 여기까지일까 하는 의심도 찾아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이 뮬러 목사님은 바로 그때도 기도를 하셨더라고요. 1838년 11월 21일자의 일기 그대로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처럼 돈이 달린 적이 없다. 고아들을 돌보는 집이 세 군데나 되지만 수중에는 동전 한 닢도 남아있지 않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맛있게 저녁을 먹었다. 그리고 빵을 뜯으면서 하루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드렸다. 하지만 당장 내일부터 아이들에게 먹일 빵이 없다는 것이 문제이다. 나는 고아들을 돌보는 형제 자매들과 새벽 1시까지 기도했다. 그리고 기도 마친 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려 한다고 이번에는 주께서 어떤 식으로 우리를 구해 주실지 기다려 보자고 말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리라 확신한다. 무척 심각한 상황이다. 킹스다운에 갔을 때 너무 추워서 운동을 하기로 했다. 그래서 돌아올 때는 가까운 길로 오지 않고 일부러 클라렌스 궁을 돌았다. 집 근처에서 한 형제를 만나 대화를 나누며 남은 길을 같이 걸었다. 그는 나를 만나러 두 번이나 고아원을 찾아왔지만 내가 출타 중이어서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는 중이라고 말했다. 그런데 그 형제가 가난한 신자들에게 석탄과 담요와 의복을 사주라고 말하면서 10파운드를 건넸다. 그뿐 아니라 고아 사역에 쓰라고 5파운드를, 성경지식협회 사업에 쓰라고 5파운드를 건넸다. 1분만 늦었더라도 그를 만나지 못했겠지만 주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를 만나게 허락하신 것이었다. 나는 그에게 받은 5파운드를 즉시 고아원 보모들에게 보냈다. 라는 일기 그대로입니다. 당시 1파운드는 오늘날로 한 50만 원의 가치를 갖고 있답니다. 그가 1000명이나 되는 고아들을 양육하는 사역을 했죠. 평생을. 그리고 성경책을 보내어주는 성경지식협회 사업장을 계속 이루었죠. 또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들의 생활비를 지원하는 사역을 그렇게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본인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런데 이 뮬러 목사님이 1년 동안 그 사역을 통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1년에 오늘날로 환산하면 220억 정도랍니다. 그가 1834년도에 성경지식협회를 세웠고 36년도에 고아원을 개원한 이후에 1898년 92세의 나이까지 소천하기까지 여러분 매년 220억씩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60년입니다. 60년 동안 매년 220억 얼마 될까요? 제가 궁금해서 계산기를 두드려 봤습니다. 1조 3,200억이 나오더라고요. 그 어마어마한 그 사역들을 이분은 기도함으로 매일마다 이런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달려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얼마나 기도의 사람이었는지 친구 5명을 전도하기 위해서 52년 동안 기도했는데 3명은 그래도 왔는데 마지막에 죽기 직전에 마지막 힘을 내서 설교할 때에 남은 한 명이 또 다시 돌아왔고 마지막 남은 친구는 결국 죽어서 전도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후에 그 해에 그 친구가 자기의 친구 조지 뮬러 목사가 나를 위해서 52년 동안 기도했다는 사실을 듣고서 그 순간에 자기도 주님을 믿겠다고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영국 전역을 간증하며 돌며 항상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조지 뮬러 목사의 기도는 다 응답되었습니다. 저는 그 기도의 최후의 응답입니다. 당신의 모든 기도도 다 응답이 됩니다. 하고 전역을 돌며 간증을 했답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 짓기 위해서 일꾼이 20만 명이 들어갔고 7년의 시간을 들였고 최고의 좋은 재료로 모든 기물들을 금으로 입혔습니다. 길이가 30m의 건물 성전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과 물질을 공을 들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지었나? 열왕기상 8장을 보니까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이후에도 어려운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 때에 또 억울한 일이 찾아올 때 성전을 위해서 찾아와 두 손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해 주시고 눈물 닦아주시고 억울함에서 해결하여 달라고 기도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기근이 찾아오고 우리가 죄를 지어서 또 전쟁이 일어나고 모든 전염병이 일어나고 이 나라에 위기가 찾아올 때에 백성들이 성전에 찾아 두 손 들고 기도할 때에 이 나라를, 이 백성들의 삶을 건져내어 주십시오. 왜 지었느냐? 예수님의 말씀이 정확한 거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기 위한 집이다. 성전은 기도하기 위한 집이다. 여러분, 그 확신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물질이 안 아까웠습니다. 이렇게 귀한 기도의 능력과 확신을 믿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러한 공을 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교회 처음 설립할 때에 그때에 목사님이, 이전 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꼭 이 땅에서 보화를 캐내라고. 힘들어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이 땅에서 보화를 캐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둘째 주일쯤 됐을 때는 우리 가족만 예배를 드리겠다 생각하고 토요일 밤에 여러분 의자 보면서 여기에 누가 앉으실지 모르지만 하나님 설교를 또 듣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 보화를 캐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지금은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귀한 보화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 들어주셨다고 믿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삶을 믿음을 가져가고 있고 변화되어 가고 치유되어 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 보면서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화를 캐내어라 캐내어라고 하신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저는 체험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 몇 사람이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아, 이 귀한 만남을 갖게 하기 위한 뜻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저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사야 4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부모의 사랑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절대로 그 사랑은 흔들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불변의 진리가 만약 깨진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구하면, 찾으면, 두드리면 들어주시고 얻게 하시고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것 주실 것입니다. 내 기도한 것, 내 기도한 대로 되지 않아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더 좋은 것 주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으시니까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것은 모든 부모의 본성이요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젖먹이가 자기 자식을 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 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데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리가 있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여, 우리는 구하여도 듣지 않아 주신다는 것, 우리가 구해봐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우리 생각했기에 우리는 여기까지 걸어왔고 기도를 게을리했고 소홀해왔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오늘 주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의 기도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한 대로 되어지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일학교부터 우리 장년에 이르기까지 이 기도의 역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여서 더욱더 깊은 믿음의 삶들을 살아가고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